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6월 3일 금요일 새벽 이슬과 같은 주의 말씀을 사모하며 나오신 모든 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또 축복합니다. 어제에 이어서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으리라 요한복음 3장 1절부터 15절인데요. 제가 본문을 다시 한번 읽고 그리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바리새인 중에 니고데모라는 사람이 있으니 유대인의 지도자라. 그가 밤에 예수께 와서 이르되 랍비여, 우리가 당신은 하나님께로부터 오신 선생인 줄 아나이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아니하면 당신이 행하시는 이 표적을 아무도 할 수 없음이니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니고데모가 이르되 사람이 늙으면 어떻게 날 수 있사옵나이까? 두 번째 모태에 들어갔다 날 수 있사옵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육으로 난 것은 육이요 영으로 난 것은 영이니 네가 내게 거듭나야 하겠다는 말을 놀랍게 여기지 말라. 바람이 임의로 불매 그 소리는 들어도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 알지 못하나니 성령으로 난 사람도 다 그러하니라. 니고데모가 대답하여 이르되 어찌 그러한 일이 있을 수 있나이까? 예수께서 그에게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의 선생으로 그러한 것들을 알지 못하느냐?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우리는 아는 것을 말하고 본 것을 증언하노라. 그러나 너희가 우리의 증언을 받지 아니하는도다. 내가 땅의 일을 말하여도 너희가 믿지 아니하거든 하물며 하늘의 일을 말하면 어떻게 믿겠느냐? 하늘에서 내려온 인자, 자 곧 인자 외에는 하늘에 올라간 자가 없느니라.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함이라. 아멘. 니고데모가 밤에 찾아와서 예수님에게 이렇게 묻고 대답하는 그와 같은 질문 중에 예수님께서 3절에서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다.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Very truly I tell you, no one can see the kingdom of God unless they are born again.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먼저 주님께서 여기 보니까 no one can see the kingdom of God unless they are born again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그러니까 누구도 거듭나지 아니하면은 하나님의 나라에 나라를 볼 수 없다. 근데 이제 니고데모가 아까 얘기하기를 we know that, 우리 안다. 그런데 주님은 볼 수 없다. 거듭나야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다. 이 볼 수 없다는 말은 하나님의 나라에 참여할 수 없다. 거듭나지 않으면 하나님의 나라에 참여할 수 없다. 자, 여기서 거듭난다는 말, 다시 태어난다는 말, born again이라는 말인데요. 이게 무슨 말이냐? 그래서 니고데모가 이해를 못하는 거예요. 사람이 거듭난다, 거듭난다. 그랬더니 보세요. 다 안다고 그랬는데요. 4절. 사람이 늙으면 어떻게, <laughs> 안다고 그랬는데 몰라요. 어떻게 날 수 있사옵나이까? 두 번째 모태에 들어갑니까? 또 11절에도 보세요. 9절에 보세요. 니고데모가 대답하여 이르되 어찌 그리한 일이. 그게 주님께서 뭐라고 그러시냐면은 10절에 그에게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의 선생으로 그러한 것들을 알지 못하느냐. 자, 그러니까 자기가 안다, we know that. 그러면서 예수님에 대해서 많이 아는 것처럼 얘기했지만은 예수님에 대해서 그리고 예수님이 오신 목적에 대해서 그리고 영적인 진리 아무것도 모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no one can see, 예, 이렇게 얘기를 하고 그런 면에서 이 니고데모는 뭐 바리새인이고 ruling council의 멤버이고 뭐 그럴지 모르지만은 그는 여전히 어둠 가운데 있었던 자다. 이렇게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죠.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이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지 아니하면, 자, 여기 보시니까 이 거듭난다는 말, born again이라는 말, 헬라 말로 아노센이라는 말인데요. 이건 두 가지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하나는 다시 again이라는 말로 해석할 수 있고요. 또 하나는 from above, 위로부터. 그러니까 이 말을 어떻게 번역할 수 있다면 내가 위로부터 태어나지 않는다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고, 또 내가 다시 태어나지 않는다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다. 이 두 가지로 다 번역할 수 있어요. 그래서 NIV 성경, NAS 성경, New American Standard Bible 성경에는 again으로 번역했고요. NRSV, New Revised Standard Version에서는 without being born from again, 위로부터 태어난다. 이렇게 해석을 한 것이죠. 그러니까 이 땅에는 예수님의 말씀에 의하면 두 종류의 인생이 살고 있는 거예요. 첫 번째는 육으로부터 난 사람들, 살아있는데 그러나 영적으로는 죽은 사람들. 어떻게 보면은 그 사람들은 태어나는 순간부터 죽음을 향하여 달려가는, 그래서 죽기 위해서 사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있는가 하면은 하늘로부터 태어난 사람들, 위로부터 태어난 사람들, 영적인 사람들, 이 땅에 살고 있지만은 이 땅에 속하지 않고, 응? 하나님께 속한, 그리고 이 땅에서는 죽는 것 같지만은 그러나 영생을 살아가는 그와 같은 두 종류의 사람이 살고 있다는 사실을 주님께서 이야기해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니고데모는 여기 보니까 안다 안다 하지만은 아직 어둠에 거하는 육에 속한 사람인 것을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죠. 그러니까 주님의 질문에 대해서 이해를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사람이 나이가 들면은 다시 모태에서 태어날 수 있는가? 그랬더니 주님께서 위로부터 태어나야 된다. 이것은 아래로 태어나는, 땅으로 태어나는, 육신으로 태어나는 것이 아니라 영적인, 그래서 물과 성령으로 거듭난다는 말인데요. 자, 이 물과 성령에 대한 여러 가지 견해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가장 제가 취하는 적절한 해석은 물과 성령을 같은 것으로 보는 해석인데요. 물, 즉 성령으로 거듭. 물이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 우리가 세례를 받을 때 물은 더러운 것을 씻기는, 응? 그래서 이 성령, 물로 표현되지만은 그러나 성령에 의해서 씻겨지는 그와 같은 거듭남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주는 거죠. 그 해석에 대한 근거는 헬라어의 물과 성령의 정관사가 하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3절을 보시면은 Very truly I tell you, no one can see the kingdom of God unless you are born again. 그리고 5절 Very truly I tell you, no one can enter the kingdom of God unless they are born of water and the Spirit. 이렇게 돼요. 사실은 이게 정관사가요, 헬라어는 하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물과 성령이 같은 거예요. 예, 그렇게 해석할 수 있고요. 그와 같은 해석의 근거는 또 7장에 보시니까 물을 성령으로 주님이 해석하고 있어요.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 나오리라 하시니 이는 그를 믿는 자들이 받을 성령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주님은 이 두 탄생이 서로 혼동되거나 섞이거나 할 수 없는 완전히 두 종류의 탄생이고 인생임을 우리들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육으로 난 것은 육이요 영으로 난 것은 영이니 내가 네게 위로부터 거듭나야 하겠다는 말을 놀랍게 여기지 말라. 설명하면 할수록 니고데모는 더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How can this be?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느냐? 그 how에 대해서 주님께서 10절에서 15절까지 얘기하는 거예요. 너는 이스라엘 선생으로 이런 것도 모르느냐? 그러면서 사실은 이 성령으로 태어나는 것은 구약에 이미 예언되어 있는 에스겔서에도 우리 새로운 심령으로 새 영을 받는 그것이 되어 있잖아요.
그러면서 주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거듭나야 하리라. 위로부터 태어난다. You must be born again, or you must be born from above. 그러면서 14절에 굉장히 중요한 말씀을 하시는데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라. 여기서 과거 이스라엘 백성들이 반역하고 범죄해서 하나님의 징벌을 받을 때 모세가 뱀의 형상을 만들어서 세우고 그리고 그것을 보는 자마다 생명을 얻는, 치유함을 얻는 그런 사건을 상기시키면서 인자도 그렇게 들려야 하리라. 여기 들린다는 말은 바로 십자가에 달려 들어 올리운다는 그런 의미겠죠. The Son of Man must be lifted up. 죄로 인하여 스스로 구원할 수 없는 인간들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자기 아들을 이 땅에 보내시고 그 아들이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그를 보는 자마다, 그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겠다고 하는 놀라운 그런 구원의 진리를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니고데모에게 이제 결정적인 말씀을 15절에서 하는 거예요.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함이라. 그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함이라. 이 말씀을 하시고, 그리고 성경에서 제일 유명한 말씀, 요한복음 3장 16절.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함이라. 아, 구원의 진리가 다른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를 믿는 자마다, 마음에 받아들이는 자마다 이게 영생을 얻게, 그 받아들이는 것은 인간의 뜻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 하나님께로 갈 수 있다고 하는 이와 같은 하나님의 선택과 섭리와 예정의 놀라운 그런 말씀을 해주시고, 그리고 그리스도 안에서만이 우리가 영생을 얻을 수 있다는 교훈을 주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따라서 여러분들과 제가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이건 기적이에요. 어떤 사람은 내가 교회 가고 내가 스스로 결정해서 교회 갔는데 목사님 그게 뭐 기적입니까? 라고 하지만, 여러분 길거리 지나가는 사람들한테 예수 그리스도가 당신을 위해 죽었으니까 당신은 그리스도를 믿어서 구원을 얻을 수 있다고 말씀해 보세요. 뭐라 그러겠어요? 당신이 광신자처럼 미쳤구나 라고 얘기하지, 대부분 사람들은 그걸 안 믿는다고요. 그 믿겨지지가 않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들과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었다는 것은 하나님의 예정과 섭리가 있었다는 것이고, 이것은 여러분들과 내가 위로부터 났다. 하나님으로부터 난 자들이다. 육으로 난 것은 육이요 영으로 난 그러니까 여러분들과 저는 영생을 바라보며 정말 하나님의 뜻 가운데 살아가는 그와 같은 구원받은 자녀인 것을 우리들에게 보여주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오신 것은 믿는 자마다, 믿는 자마다 하나님이 택한 자들이 있어요. 그 택한 자들을 다 구원하시기 위해서 오셨다고 하는 것이고, 우리가 해야 되는 일은 모든 사람을 예수 믿게 할 수 없지만은, 그러나 그리스도의 복음을, 이 놀라운 진리를 선포함으로 하나님께서 예정하신 자를 다 구원해드리는 그와 같은 일에 여러분들과 제가 정말 동역자가 된다면 하나님께서 너무 기뻐하시고 영광 얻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이 구원의 영생의 축복을 감격하면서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하며 살아가는 한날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 놀라운 은혜가 우리에게 주어진 것을 깊이 감격하며 오늘도 하나님의 이 구원의 진리에 감격하며 그리스도의 복음을 믿지 않는 자들에게 증거하며 선포하는 신실한 그리스도의 제자의 삶을 살아가는 하나님의 귀한 종들 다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시는 여러분들과 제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